꼭 이렇게 만들어야 속이 후련했냐?
안녕하세요. 오늘도 달리러 나왔습니다. 어, 뉴발란스 엘리트 Sc V four 핑크 어, 첫 실착이고요. 어, 오늘 뛰면서 어떤 느낌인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컨셉은 화이트랑 핑크로 한번 맞춰봤습니다. 자, 날씨가 해는 떠있지만 그래도 가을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뛰어볼 생각입니다. 트랙에서 먼저 한번 달려보고 있어요. 새 운동화도 신었으니까 빌드업 미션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, 일 킬로미터씩 달릴 때마다 일 초라도 전속도보다 더 빠르게 달리겠습니다. 지금 일 킬로미터 육 분 사십오 초 페이스 점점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이 킬로미터 육 분 삼십육 초 페이스 자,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오 초. 근데 잠깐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. 발바닥에 발열감이 조금 있고, 그래서 양말 다시 신고 한 번 더 뛰어보겠습니다. 발열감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발열감인데, 어, 발열감이 있어가지고 양말을 같이 신어보고. 어, 양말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아, 발바닥 발열감 어쩌지? 사 킬로미터 육 분 이십 초. 어, 아까보다 발열감은 조금 덜한데 오른쪽 발에 발열감이 있습니다. 아, 진짜 새 신발 신고 발열감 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. 그리고 카본화 이거는 비싸잖아요. 그래서 지금 첫 개시인데 조금 많이 당황스럽습니다. 오늘 이제 러닝하면서 절실히 깨닫는데 디자인만 보고 사시면 안됩니다. 신발을 기능성을 꼭 보고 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요거 신고 오 킬로미터 달렸는데 오른쪽 발바닥 발열감이 안 없어집니다. 오 킬로미터 육 분 십오 초입니다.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발바닥 발열감이 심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훈련을 마무리하고, 진짜 너무 속상합니다. 디자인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는데 지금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오른쪽 발에 발열감이 너무 심해가지고, 저는 메타스피드 스카이 팔이랑 알파플라이 카본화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발열감이 전혀 없거든요. 이십 킬로미터를 뛰든 삼십 킬로미터를 뛰든. 근데 제가 양말도 씨이피 거 신었으니까 차이가 없을 거예요. 근데 아, 발바닥에 발열감이 심해서 훈련을 종료했습니다. 아, 되게 아쉽습니다. 발바닥 발열감 이슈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가 찬데
I keep waiting for, for you to call. I'm thinking that I'm gonna need a miracle. Wasted again.
이 회차 새 양말 신고 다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저번에 삼 킬로미터쯤에서 발열감 때문에 러닝을 멈췄는데.